노래를 전해주십시오. 그리고 김동연 이사장님, 박종훈 전 의원, 김영춘 전 국, 지금 국회의원, 문준수 전 시장님도 함께 함께 손을 떨어주십시오. 자, 예. 자, 손 들어주십시오. 자, 우리 박종훈 전 친구분 오십일 년 만에 친구분입니다. 큰 박수로 아랫말을 진두지휘하시고 그 박근혜 정부의 가장 희생양 한기철 참모총장님 오셨습니다. 자, 이제 연단. 제가 예. 자, 대통령! 대통령! 해냅니다. 문재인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대통령! 자, 이제 대통령 후보님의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우리 정의로운 대통령, 끝나고 나서 누구라도 존경받을 수 있는 대통령, 국민과 함께하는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문재인입니다. 지난번에도 정말 많이들 오셨는데 오늘은 훨씬 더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부산이 진짜 디비졌네요. 지난번에 됐나 됐다. 그리고 이제 부산에 다시 안 와도 된다 그러셨는데 제가 그래도 또 왔습니다. 불안해서 다시 온 건 아니고요. To the moon 아시죠?
뭡니까?
투표해야 대통령 문재인.
투표해야 대통령 문재인 맞죠?
네.
그래서 투표 꼭 좀 해주시라. 혼자만 하시지 마시고 우리 가족들, 친구들 다 손잡고 꼭 투표 좀 해주시라. 핸드폰에 있는 지인들에게도 전화로 연락해서 투표 좀 하게 해주시라. 이렇게 호소드리려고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인 정권 교체, 저 문재인 더 힘차게 개혁할 수 있게 해달라. 그렇게 부탁드리러 왔습니다.
네.
제 고향 부산 압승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네.
약속하십니까?
네. 으아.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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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오늘 사전투표 이십오 퍼센트, 우리 목표치 훌쩍 넘었죠?
네.
저는 프리허그하게 생겼는데 그래도 출발이 좋죠?
네.
여기 투표하신 분들 얼마나 하셨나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아, 야, 정말 많이들 하셨네요. 투표도 하시고 또 이렇게 비가 오는데 유세장에도 와주시고 정말 고맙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정권 교체 확실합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 맞습니까?
네.
그런데 아직 끝난 거 아니죠?
네.
끝까지 주대문 해야 합니다. 나는 투표했으니 이제 손 놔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네.
사전투표 못하신 분들 오월 구일에는 꼭 투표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이 다 도와주셔야죠.
네.
투표장으로 이끌어 주셔야죠.
네.
그래야 압도적인 정권교체 되는데 그게 누굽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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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이번 대선 어떤 대선입니까? 지난 겨울 내내 우리 국민들이 수운광장에서 이게 나라냐 그렇게 외쳐서 천칠백만 촛불이 만들어낸 대선 맞습니까?
네.
그런데 정권 교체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도로무.
말짱 도루묵이죠?
네.
국정농단 세력이 다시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은 다시 옛날로 되돌아가고 나라다운 나라는 또다시 먼 훗날에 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촛불혁명 완성하는 정권교체 누굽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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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오늘 이 자리에 정권교체 오직 한 마음, 그 간절한 마음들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까 우리 당 의원님들은 또 원래 우리 당 선대위에 있던 분들은 제가 따로 어 이렇게 소개하지 않고요. 먼저 우리 김덕영 사장님 아까 인사드렸죠?
네.
또 우리 김홍걸 위원장님 함께해 주셨고요. 또 우리 김영삼 대통령님 아드님 김현철 소장 함께해 주셨고, 또 김영삼 대통령의 마지막 끝까지 대리인 우리 박종웅 전 의원 또 함께해 주셨고요. 우리 문정수 시장님, 오거돈 전 장관님 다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삼 당 합당으로 갈라졌던 대한민국의 민주화 세력, 우리 영남의 민주화 세력이 다시 하나가 됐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의 아들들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여러분 든든하시죠?
네.
이렇게 절박한 마음으로 정권 교체를 위해서 힘을 모으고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또 마음들 다 모아주고 계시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들, 우리 자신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문재인! 문재인! 아이, 저렇게 하면 내가 못 찍잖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저 끝에 거리가 보이는 끝까지 사람들이 가득 찼습니다.
양옆으로 나와 있는 골목들에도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전국 유세를 다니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이렇게 깜짝 놀랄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지난번 부산 삼만, 그리고 광주 이만 오천, 신촌 삼만 오천 보도 보셨죠? 네. 오늘은 그 기록도 깬 것 같죠? 네. 얼마쯤 되겠습니까? 오만 명 되겠습니까? 십만 명입니까? 예, 이렇게 전국에서 정권교체의 태풍이 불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부산이 그 정권교체 태풍의 발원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네.
우리 국민들 마음도 이제 하나로 모아졌습니다. 양강구도 무너졌죠?
네.
갈수록 격차가 벌어지고 있죠?
네.
저 문재인 부산, 울산, 경남에서도 일 등! 대구, 경북에서도 일 등! 전국 모든 지역에서 일 등 할 수 있는 후보 누굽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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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확실한 정권교체 누굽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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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우리 부산에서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도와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 대선 때 부산에서 사십 퍼센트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얼마입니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입니까?
네.
좋습니다. 부산 육십 퍼센트, 부울경 전체 오십 퍼센트 어떻습니까? 그렇게 되면 영호남이 함께 지지하는 최초의 대통령, 사상 최초의 국민통합 대통령 문재인, 우리 부산 시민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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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이천십칠 년 부산의 마음 결정됐다. 이번엔 문재인이다. 문재인이 대통령이다. 맞습니까?
이제 선거 사 일 남았습니다. 이번 대선 정말 잘 준비된 대통령이 절실합니다. 인수 역시 당선이 확정된 그 순간부터 곧바로 대통령 직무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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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제대로 준비된 후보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든든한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선거 바로 다음 날부터 대통령 바로 딱 할 수 있는 사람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그래도 우리 부산 시민들 오랫동안 새누리당 지지해왔기 때문에 아직도 저 문재인에게 마음이 안 열린 분들도 계시죠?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정권 교체가 불안한 분들도 계시죠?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걱정하실 일 없습니다. 저 문재인 믿으셔도 됩니다. 저 문재인은 대통령의 눈으로 국정을 경험했습니다. 국가안전보장회의 안보정책조정회의에서 안보와 북핵위기 대처했습니다. 남북정상회담 준비위원장으로 십사 정상선언 이끌면서 북한을 직접 다뤄봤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 시민사회수석, 비서실장 하면서 외교, 안보, 국방, 국가경제, 균형발전, 사회갈등 모두 다뤄봤습니다. 이라크 파병도 다뤄봤고 한미의 북핵 협상도 다뤄봤고 탈레반 인질 구출도 다뤄봤습니다. 누가 대통령 잘할 사람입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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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누가 지금의 안보위기, 외교위기, 경제위기 해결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문재인!